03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그러면 이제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이니까 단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없겠죠. 단항식은 항이 하나니까 얘 하나 가지고 더하기 빼기가 있을 수가 없지. 그러니까 덧셈과 뺄셈을 하려면은 무조건 항이 두 개 이상이 돼야 될 것이다. 뭐 그런 것까지 알아두면 뭐. 자, 그 다음에 다항식의 덧셈. 그러면 이제 다항식 덧셈 어떻게 하냐? 좀 확대를 해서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한다. 동류항끼리. 그럼 예를 들어서 괄호, 요거 다항식 하나. 3x제곱 더하기 x 빼기 더하기 요것도 다항식. 2 가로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 그럼 이제 뭐부터 해야 되냐? 괄호를 먼저 풀어야 돼요. 괄호를. 그래서 얘는 이제 어차피 그냥 괄호 풀어도 상관없고. 얘는 이제 앞에 곱하기 2가 있죠. 2를 다 곱해야 돼. 2를 여기 여기 세 군데 다 곱해야 돼. 그러니까 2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이제 괄호 풀었고, 괄호를 푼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 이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동류항끼리 계산하는 거. 동류항끼리 더하기 빼게 됩니다. 동류항끼리. 그러면 동류항은 이제 문자와 차수와 같은 항인데, 예를 들면 이런 거지. 3x제곱, 2x제곱. 그럼 요게 동류항. 이런 식으로 모으는 거죠. 이렇게. 그 마찬가지. x, 8x, 그럼 x 더하기 8x. 이렇게 동류항끼리 모으는 거예요, 지금. 동류항끼리. 이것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2 플러스 2 이렇게 동류항끼리. 그러면 이제 동류항끼리 모은 다음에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은 5x제곱, 요 계산하면 더하기 9x, 요 계산하면 0. 더하기 0은 생략. 아, 쉽네. 아, 이렇게 쉬워. 자, 쉬운데, 아, 오늘도 이렇게 쉽네. 자, 다항식의 뺄셈입니다. 뺄셈. 그럼 빼기는 어떻게 하냐? 빼는 식에 각 항의 부호를 바꾸어 더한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각 항. 그러니까 항을 각 항 다 바꿔야 돼. 하나만 바꾸면 안 돼요. 그 다항식에 있는 항을 다 바꿔야 돼. 다. 다. 그래서 자, A라는 다항식이 있고 B라는 다항식이 있는데 뺀단 말이지. A 빼기 B. 그러면 어떡하냐? A 더하기 마이너스 B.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그 빼는 거를 더하기로 고쳐서 부호를 바꾸는 겁니다. 더하기 고쳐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괄호 3x제곱 빼기 x 빼기 요 다항식이죠. 빼기 괄호 2x제곱 빼기 5x 더하기 5 더하기 6. 그러면은 이제 괄호를 풀어줘야 되는데 얘 괄호 푸는 거는 문제가 안 돼. 이렇게 하면 되고, 자, 문제는 뭐냐? 얘는 빼야 돼요. 예. 자, 빼는데 어떡하라고? 각 항의 부호를 다 바꿔야 돼. 얘랑 얘랑 얘를 다 바꿔야 돼. 그러니까 뭐가 되냐? 마이너스 2x 얘는 더하기 5x, 얘는 빼기 6이 되는, 바뀐다고 다. 얘도 이제 마이너스 2x 제곱이 되는 거. 이렇게 바꿔야 돼. 그러니까 학생들이 여기에서 굉장히 많이 틀려, 여기서. 그러니까 어떻게 틀리냐? 아, 얘만 바꿔, 얘만. 얘가 여기만 붙어있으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얘는 안 바꿔. 그럼 안 된다고. 자, 할 때 어떻게 하고? 각 항의 부호 다 바꿔야 돼. 근데 다 바꿨어. 다 바꾼다면 어떻게 한다? 근데 동류항끼리 묶어줘. 동류항끼리 x제곱끼리 묶어주고, 1차항끼리 묶어주고, 상수항끼리 묶어주고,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4x 빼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뭐, 계산만 좀 조심하면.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이제 동류항끼리 순서를 맞춰서 세로로 계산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아까 이제 이거 나왔던 식, 요식. 아니, 이거, 그러니까 요식하고 더하기 요식이죠. 요거를. 그래서 3x제곱 더하기 x 빼기 2랑 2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이렇게 해놓고 동류항끼리, 지금 동류항끼리 맞춰졌죠? 동류항끼리 세로로. 그래서 요렇게 계산하는 이제 스킬도 있습니다. 괜찮아, 이렇게 계산하는 거. 그리고 세로로 계산하는 거 괜찮아요. 빼기도 마찬가지. 근데 빼기에서는 조심해야 되는 게, 아, 빼기는 그러면은 얘 빼기 얘거든. 그 빼기 요 그대로 써주고, 그대로 써준 다음에 세로로 계산할 때 빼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를 뺀다고. 그러니까 3x제곱에서 2x제곱 빼니까 x제곱. 그 다음에 얘는 x에서 4x를 빼는 거예요. x 빼기 4x라고. 그러니까 뭐야, 마이너스 3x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2에서 1을 뺀다고. 조심해야 돼. 마이너스 2에서 1을 빼는 거예요. 그 뭐가 돼? 마이너스 3. 빼는 거야, 빼기. 빼기. 이거 조심해야 되고. 아, 이게 학생들, 이게 이제 그 가르치다 보면은 아무튼 무지하게 틀려, 무지하게. 자, 그래서 괄호 풀기. 자, 괄호 풀기. 자, 괄호를 푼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괄호를 풀고 동류항끼리 모으고 간단히 한다. 간단히 한다는 얘기는 쉽게 말하면 더하기 빼기를 하고 덧셈 뺄셈 동류항끼리, 그 다음에 뭐 괄호로 묶는다든지 요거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참고, 마이너스 a는 다항식 a에 마이너스 1이 곱해진 것이므로 a의 각항의 부분, 그러니까 마이너스 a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a, a가 다항식이다. 항이 3개가 있을 거란 말이지. 아, 3개가 아니라 여러 개 있겠죠. 여러 개. 다 바꿔야 된다고.
각 항의 부호를 다 바꾼다. 아무튼 이거 안 바꾼 학생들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1번 식을 간단히 해라. 그러니까 이제 간단히 하라는 얘기는 학생들이 이런 것도 좀 헷갈릴 수가 있어. 간단히, 야, 뭘 하라는 얘기냐? <laughs> 야, 간단히 뭘 하라는 얘기지? 아, 동류항 계산. 쉽게 말하면은. 간단히 하라는 얘기는 동류항 정리? 동류항 정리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이게 다항식이죠? 더하기 x제곱 더하기 더하기, 요것도 다항식이죠? 그러니까 다항식에다가 다항식을 더하라. 이거는 세로로 만들어줬네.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아, 이거 동류항끼리 짠, 짠, 짠 만들어줬죠? 이렇게 더하면 돼. 그럼 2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5. 아, 너무 쉽다. 자, 2번. 2번도 마찬가지. 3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 더하기 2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요것도 다항식에다가 다항식을 더했네. 그러면 억한다? 이거는 세로로 만들어줬네. 이렇게 동류항끼리 이렇게 맞춰줬죠. 그럼 그대로 하면 되지. 다 더해. 그럼 5x제곱 더하기 더해 2x 더해 3. 3번 같은 문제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빼기 9, 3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세로로 맞춰서 풀어도 돼, 학생들이. 그러니까 쓰는 거지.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2x 빼기 9 더하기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 이렇게 놓고 풀어도 돼요. 상관없어, 상관없어. 근데 이렇게 해도 되는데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봅시다. 다른 방법으로. 그럼 어떡하냐? 아, 이제 FM대로 했다. FM대로. 아, 이제 FM대로. 자, 처음이니까 먼저 어떻게 하냐? 괄호를 풀어. 그럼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이게 처음이니까 그 하기야 수력 충전 처음 공부하는 학생들은 다 뭐 선행이든지 아니면은 뭐 조금 수학을 어려워하는 학생일 테니까 차근차근 해봅시다. 자, 먼저 괄호를 풀고 그 다음 어떡한다? 동류항끼리 모은다. 모아. 그럼 얘랑 얘랑 동류항. 그럼 모아. 그럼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3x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1창 모아. 2x 더하기 2x 더하기 그 다음에 상수항 모아 가로 빼기 9 더하기 3 이렇게. 그 다음에 동량 계산하면 되죠. 그러면은 계산해. 그럼 x제곱 더하기 계산해 4x 더하기 계산해 마이너스 6. 아, 이거 빼기 6으로 씁시다. 빼기 6 이렇게. 다음 문제.
4번은 x제곱 더하기 2 더하기 괄호 x제곱. 그러니까 얘도 다항식, 다항식. 그러니까 다항식 더하기 다항식인데, 그럼 이번에는 요거를 세로식으로 이제 고쳐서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1창은 없네. 내비두고 더하기 이런 식으로 써주고 더하기 더하기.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한 번씩 해봐야 돼요. 이렇게 하고 그다음 요거 써주는 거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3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동류항 계산. 동류항 계산하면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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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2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5, 이게 답이다. 다음 식을 간단해라. 5번인데 아, 빼기네. 그러니까 요거 다항식 빼기 다항식. 근데 이건 세로로 이제 세로식으로 써줬으니까 그럼 요 상태로 이제 해봅시다. 그럼 먼저 x제곱 빼기 x제곱이야. 그러니까 없어져 버리지. 0 돼 버리는 거고. 얘는 3x제곱에서 아니 3x에서 2x를 빼. 그러니까 3x 빼기 그거 얼마? x. x. 그 다음에 2 빼기 1 얼마? 1. 그 답이 x 더하기 1. 아, 이렇게 하면 돼요. 야, 6번 내가 이거 나올 때마다 아주 막 괴로운데 학생들이 너무 많이 틀려. 이거 빼기만 나오면은 너무 많이 틀려. 그냥 얘를 계산해 버린다고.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계산해. 뭐냐면 4x제곱에서 마이너스 x제곱을 빼. 그러니까 4x제곱에서 마이너스 x제곱을 뺀다고. 그 뭐가 돼? 더하기 좀 플러스야. 그러니까 5x제곱이 되는 거, 5x제곱. 5x제곱 된다고. 근데 학생들이, 아 진짜 학생들이 이거 그냥 3x제곱으로 써버려. 그냥 요것만 계산해버려. 요것만. 이건 계산 안 하고. 아, 나 아주 미치겠는데. 근데 이게 이제 본인이 자꾸 그런 실수를 한다. 그러면 어떡하냐? 방법이 하나 있어요. 어떡하냐? 얘를 더하기로 고쳐서 풀어버려. 이렇게 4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2가 있어. 이거 더하기로 고쳐버려. 더하기로 고친 다음에 여기 부호를 다 바꿔버립니다. 그럼 이렇게 돼. x제곱 바꿔 빼기 4x 빼기 3 이런 식으로 부호를 다 바꿔버려. 그놓고 풀면은 좀 이제 실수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더하면 되지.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그럼 더해. 그럼 5x제곱 더해 빼기 x 더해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좀 낫지 않을까. 이거 이제 빼기를 자꾸 틀리는 학생이 있어서 그래요. 빼기를. 아, 미치겠다니까. 7번입니다. 괄호 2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3 빼기 괄호 2x제곱 더하기 x. 이거 다항식 빼기 다항식. 그러니까 다항식의 뺄셈인데 다항식 뺄셈. 자, 이 괄호가 있으니까 이제 괄호를 풀어줍시다. 괄호 풀어주면은 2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4. 야, 이건 조심해. 빼기, 빼기. 그러면 이 빼기 어떻게 한다? 얘도 빼고 얘도 빼고 얘도 빼고. 그러니까 각 항의 부호가 다 바뀌어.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2x제곱 빼기 x 빼기 다 바뀌어요. 근데 내가 얘기했어. 자꾸 얘만 바꾼다고. 얘는 안 바꿔. 그 틀린 학생 너무 많은데. 아, 진짜. 아, 아무튼 매년 나와, 매년. 그 다음 어떡하냐. 동류항끼리 모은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 동류항. 그러면은 괄호 2x제곱 빼기 2x제곱. 동류항 더하기 쓰고. 동류항끼리 모으는 거예요. 계산하기 편하게. 아, 물론 이 상태에서 바로 해도 돼. 해도 되는데 처음이니까. 처음이니까. 자, 그 다음에 동류항 플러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x 마이너스 x 더하기 동류항 3 빼기 4 3 빼기 4. 그 다음에 0 돼버리네. 아, 이것도 0 돼버리네. 이거 얘만 계산하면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다. 8번 가로 8x제곱 더하기 x 빼기 7 빼기 괄호 2x제곱 더하기 4x. 이게 다항식 빼기 다항식인데, 그러면은 이번에는 세로로 바꿔서 한번 해볼까? 세로로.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학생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8x제곱 더하기 x 빼기 7 빼기 빼기 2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2 해놓고, 야, 나는 자신이 없다. 무슨 자신이 없냐? 자꾸 틀릴 것 같다. 실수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내가 얘기했죠. 그러면은 어떻게 한다고? 요거를 바꾼다. 이거를 더하기 뺄셈을 더하기로 바꾼다. 그래서 요거 빼기를 더하기로 바꿔주고 얘, 얘, 얘 부호를 다 바꿔줘요. 그러고 나서 풀어도 돼. 그럼 얘는 더하기가 되는 거고, 더하기가 되고 부호를 다 바꿔. 뒤에. 그럼 뭐가 돼? 뿔뿔. 그러니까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니까 마마마가 되는 거지. 마마마. 마마마 바꿔. 바꿔. 마이너스 되는 거고, 얘도 마이너스. 이거 다 이제 푸는 이제 스킬에 스킬. 꼭 이렇게 해야 될 필요는 없고. 자, 그럼 이제 더하면 되지, 이제. 요렇게 동량 됐으니까 요렇게 이렇게 계산해. 그러면 8x제곱 빼기 2x제곱 하면 6x제곱. 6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 빼기 4x 하니까 마이너스 3x 빼기 7 빼기 빼기 9. 이게 답이다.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